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하트요. 죄송합니다. 서로의 첫인상 어땠는지. 먼저 이태환 씨가 윤보미 씨랑.
네. 저는 이제 저희 전체 리딩할 저희끼리 전체 리딩하기 전에 한번 리딩을 한 적이 있는데 보미 누나 같은 경우는 정말 한별이 <laughs> 같았어요. 뭔가 꾸미지 않은 모습에 정말 내추럴하게 그렇다고 사실 저는 아이돌 분들을 잘 몰랐지만 그런 편견이나 그런 건 전혀 없을 정도로 너무 털털하고 예의 바르게 이렇게 먼저 다가와 줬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봤고, 민지 누나 같은 경우는 응답하라에서 제가 보다가 실제로 이제 뵀었을 때 너무 뭔가 팬심도 있었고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연기하는 데 있어서 많이 의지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이렇게 멋진 누나 이렇게 <laughs> 보였습니다. 네.
그다음 윤보미 씨는?
저는 오빠 같았어요. 진짜 <laughs> 아니 진짜로 촬영 전에도 너무 많이 도움을 줘가지고 누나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든지 정말 많이 기댔던 친구고요. 아무래도 붙어있는 씬도 많다 보니까 리허설도 많이 해줬고 대본 리딩도 촬영하기 3일 전부터 계속 같이 해준 친구여서 너무 고마웠고요. 그리고 언니는 정말 첫인상도 베테랑 느낌이 나가지고 <laughs> 근데 처음에는 약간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너무 편하게 언제 친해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연스럽게 친해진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전체 리딩 날 다 같이 봤는데 태환이 같은 경우는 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느낌이 있었고 아무래도 역할상 자기 나이보다 좀 연령대가 있는 역할을 많이 했던 친구여가지고 어른스러운 느낌이 좀 있었는데 같이 촬영하면서 나 그냥 20대 초반의 순수한 청년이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미 같은 경우는 저는 희한하게 아이돌 분들하고 작품을 좀 자주 하게 됐는데 모두 다 좋은 분이셨어요. 그리고 또 보미 같은 경우도 전체 리딩 날 처음 만났는데 먼저 와서 다가와서 인사해주고 막 같이 언니 언니 하면서 친하게 대해줘서 제가 먼저 잘 못 다가가는 성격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했었어요. 그리고 현장에서도 너무 바쁜 와중에도 서울하고 왔다 갔다 하고 콘서트 준비도 하고 앨범 준비도 하는 중에도 촬영장에 왔을 때는 항상 웃으면서 촬영을 하니까 너무 고마웠죠.